지금 영일만의 시추가 이 석유가 매장돼 있다라는 대통령의 발표가 있었죠. 이게 아마 이제 이 유전들 발견한 데 대해서는 굉장히 아마 높은 확률이라고 그래요. 이 20%에 대해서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고, 자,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요, 10중 8구 실패할 사안이라면서 국민 혈세를 투입하는 것이 걱정이다. 지난 20년 전에 발견된 가이아나 리자 광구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16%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박이 터졌어요. 이번에 영일만에 있는 여기가 가이아나에 있는 리자 이 광구하고 비슷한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리스크가 있더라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사안이다. 좀 더 찬찬하게 지켜보면서 중간중간에 혹시 정부가 잘못한 일이 없는 것인지 견제하는 역할은 충분히 하되 반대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요, 정말 대한민국이 산유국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일만의 시추가 이 석유가 매장돼 있다라는 대통령의 발표가 있었죠. 그 이후에 이거를 연구했던 액트지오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액트지오라는 회사에 있는 비토르 아브레오 고문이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세계 시추 전문가라고 합니다. 지질 전문가이고요. 그 사람이 오늘 아침에 산업부 등과 함께 석유공사와 함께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여러 가지 어떤 의문에 대해서 오늘 답변을 한 것 같습니다. 이분이 오늘 아침에 기자회견한 내용을 간단히 좀 요약을 해드리면요. 이미 시추공이 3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해당 지역의 탄성적 품질이 좋다, 이런 게 뭐 장점이라고 그러고, 아마 이게 이제 탄성적 품질이라는 게 아마 석유가 있을 가능성에 대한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정의 이름이 주작, 홍게, 방어였는데, 근데 일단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7개 유망 구조가 또 있다고 그래요. 여기에 아마 매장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현재는 이 중에서 이제 가능성 있는 지역들, 높은 곳을 일단 순서를 매겨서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높은 곳부터 시추를 해 들어가는 거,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공 가능성이 20%다, 뭐 이렇게 지금 해와서 뭐 10중 8군데 뭐 20%라면 거의 실패할 확률 아니냐, 이렇게 야당에서 많이 지적을 해왔는데, 그런데 이게 아마 이제 이 유전들 발견한 데 대해서는 굉장히 아마 높은 확률이라고 해요. 이 20%에 대해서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고, 지난 20년 전에 발견된 남미의 가이아나 리자 광구가 있습니다.
여기는요, 원래 가능성이 16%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박이 터졌어요. 정말 이것 때문에 40억 배럴이 당시에 나왔다고 하는데, 이번에 이 영일만에 있는 여기가 가이아나에 있는 리자 이 광구하고 비슷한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이 비슷한 유형의 트랩이 발견이 됐고 매장 가능성도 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성공 확률이 20%면 실패할 확률은 80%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이 일반적으로 석유 시추하는 데에서는 북해유전 같은 경우도 거기도 가능성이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낮았거든요. 그러다가 마지막 그 시추공에서 아마 이 기름이 터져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20% 정도 되면 이 유전 업계에서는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20%가 뭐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냥 일반적인 분들의 의견이고, 이쪽 분야에 있는 종사하는 분들의 공통적 의견은 그렇고, 그리고 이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뭐 집이 조그맣게 집에 있고 뭐 직원도 별로 없고 이런 거 아니냐는 이야기인데, 이게 이 석유업체 같은 경우는 글로벌 큰 회사들이 있습니다. BP라든지 엑슨모빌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여기가 다 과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 틈새 시장이 있다고 합니다. 이 틈새 시장을 이런 전문가들이 나와서 하고, 그래서 이 팀도 뉴질랜드, 브라질, 멕시코, 스위스 이렇게 각자 이제 전문가들이 다 흩어져 있으면서 네트워크로 이렇게 작업을 한다고 그래요. 그 휴스턴의 본부에는 뭐 소수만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업체가 그동안 가이니아 여기도 참가를 했고 중요한 이 프로젝트에 다 참가를 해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석유공사의 입찰을 통해서 이번에 이걸 맡게 됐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오늘 기자회견했던 이 아브레우 고문의 어떤 이야기에 따르면 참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원래 자원이라는 게 이게 참 가능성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는 그렇지만 땅 속에 묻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이 지진파라든지 또 무슨 뭐 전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만 또 뚫어봐야 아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온천과 기름은 뚫어봐야 한다, 뭐 이런 속설이 있을 정도입니다. 자, 특히 이런 장래의 어떤 이 비전이 불확실한 사업들, 대표적으로 1968년도에 경부고속도로가 있었습니다. 그때 경부고속도로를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제 뚫으려고 그럴 때 그때 뭐 야당에서 엄청나게 반대를 했어요. 지금 돈도 하나도 없는 나라에서 무슨 수로 이거를 뚫느냐. 그리고 이거 뚫어놓으면 고관대작들 저 부산까지 놀러 가는 그런 길이 될 것이다. 지금 뭐 그때는 차도 얼마 없을 테니까요. 자, 그런데 박정희 전 대통령은 혜안이 있었죠. 이걸 뚫어야 우리의 산업의 동맥을 뚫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밀어붙였습니다. 그 돈은 당시 석유세를 2배를 올려서 받는 걸로 해서 비용을 충당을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요. 만약 그때 야당의 요구로 만약 이걸 뚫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laughs> 끔찍한 결과였다고 봅니다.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글로벌 이 자원전쟁이 엄청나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이 아파트값 상승, 이 건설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 이유도 자재가 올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대부분 어떤 자재를 수입해서 2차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휴대전화에도 보면 금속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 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우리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자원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숙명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요, 최근에 이런 그 문제, 이 자원 문제에 대해서 영일만 이 발견됐다는 문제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이제 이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6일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10중 8구 실패할 사안이라면서 국민 혈세를 투입하는 것이 걱정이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고요. 또 뜬금없는 산유국론이다. 수천억 쏟아붓고 결국 국민을 절망시킨 부산 엑스포가 자꾸 떠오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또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도 국정을 이렇게 운에 맡겨도 되는 것인가? 시대착오적인 산유국 코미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석유가 나면 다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왜 이렇게 처음 시작도부터 이렇게 초를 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우선 저도 이 문제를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거는 저는 좀 무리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발견이 되지 않고 이제 시작 단계인데 대통령이 발표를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무게를 실어버렸고 또 이게 정치적인 논란을 확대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예를 들어 산자부라든지 석유공사에서 발표를 하면 뭐 나중에 정말 기름이 발견됐을 때 그때 대통령이 발표를 해도 늦지 않을 텐데 뭐 여러 가지 아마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기에 지금 정치 쟁점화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야당에서도 아무래도 이거는 국가적 산업인데 이 국가적 산업을 처음부터 이렇게 뭐 예산 낭비다, 뭐 거의 나오지 말라는 투로 지금 이야기를 하면 이게 사실 국가적 사업이 휘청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시추공 하나를 뚫는데 한 1,000억 정도 든다고 그래요. 근데 이 지금 기본적으로 한 5개는 뚫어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한 5천억은 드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 노르웨이가요, 당시 북해유전을 발견했을 때도 시추공을 굉장히 많이 뚫었다고 그럽니다. 그때도 제가 알기로 한 열 몇 개 이상 뚫었는데 계속 안 나오다가 제일 마지막에 뚫었던 그 시추공에서 기름이 터져 나왔어요. 그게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이 국부를 어떻게 하냐면 전부 다 국부 펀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석유 나면 이걸로 뭐 흥청망청 써버리면 없지 않습니까? 어차피 이게 한정된 자원이니까. 정말 노르웨이가 잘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나오는 수익 자체를 전부 다 국부 펀드로 해서 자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마 세계의 넘버원 국부 펀드가 노르웨이 국부 펀드입니다. 그만큼 이렇게 합리적으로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도 만약에 이제 10년 뒤에 상업적으로 이제 기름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기름만 4년, 그 다음에 가스는 30년 이상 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기에 나오는 걸 가지고 우리 국민연금 같은 거 거기에다가 놔두면 뭐 아마 우리 국민연금 개혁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리스크가 있더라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사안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산유국입니다. 세계 95번째 산유국입니다. 사실 우리 동해에 가스전이 발견이 됐었어요. 가스전이 발견이 돼서 이거를 개발을 해서 가스를 한 2조 7천억인가요? 제가 알기로 그걸 이 가스를 퍼냈습니다. 퍼내서 실제 여기 들어간 돈에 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수익을 올렸습니다. 근데 이제 가스가 고갈돼서 여기를 일단 닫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국제적으로는 산유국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뭐 기름이 펑펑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런데 어쨌거나 이 사업은 불확실성이 많다. 세계적으로도 사실은 1km나 되는 심해에서 들어온다는 것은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죠. 예전에는 대륙봉에서 주로 한 100m 되는 대륙봉에서 이제 가스를 발견했는데 지금은 1km 되는 심해에서 이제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마 리스크도 큽니다. 그런데 이 자원이라는 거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세계가 정말 자원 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정말 자원이 국가의 경쟁력이라고 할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대중, 그 다음에 노무현, 이명박 정부까지만 하더라도 이 자원의 문제에서만큼은 정말 초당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는 이 자원 확보를 위해서 세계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투자를 많이 했고, 특히 이제 이 희귀금속들, 희토류라든지 희귀금속에 대한 어떤 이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왔거든요. 근데 바로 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자원이 외교 이거를 이제 적폐로 몰았습니다. 당시에 이제 물론 자원이라는 게 성공할 확률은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한번 성공하면 꽤 어마어마한 이익을 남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명박 정부에 대한 적폐청산을 한다는 그런 걸로 해서 결국 자원 외교에 대해서 아주 대대적인 감사와 검찰 수사를 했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뭐 다들 이제 법원에서 무혐의가 되긴 했지만, 당시 우리 정부가 마다가스카르의 암바토비, 여기가 니켈과 코발트가 나오고요. 파나마의 코브레, 파나마의 구리 광산 등 이 주요 광산들을 우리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확보를 했었는데, 이게 문재인 정부에 들어오면서 적폐로 취급을 당해서 전부 다 매각하라 해서 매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싼 값에 매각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이거 매각하는 와중에 이 자원 이기주의, 즉 각 나라별로 자원을 갖다가 이제 안보 차원에서 자원을 갖다가 통제하는 바람에 그때 다시 매각 작업이 중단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여러분 따져보면 이 특히 휴대전화에 들어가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물질, 지금 AI 같은 경우도 보면 여기에 많은 어떤 핵심적인 물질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리카라든지 남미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이제 자원을 수입해 와야 되는 단계죠. 근데 그걸 만약에 우리가 확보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뭐 사실 대박입니다. 근데 너무 근시안적으로 자원에 대한 이 적폐를 청산하다 보니까 거의 한 10년 동안 박근혜 정부도 자원 외교를 별로 벌이지 않았어요. 10년 동안 중단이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다시 재개를 하려고 그러니까 이미 그때는 전 세계적으로 이런 이 자원 폐쇄주의가 이제 되면서 이 개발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우리가 자원을 확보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만약 이번에 <clears throat> 영일만에서 우리가 유전을 발견한다 그러면 정말 이거는 뭐 국가적으로 보면 대단한 어떤 성공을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실패할 확률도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높지만 그러나 이 도전을 멈춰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실패를 한다고 해서 그걸 그냥 가만히 있거나 그냥 방치해버리거나 뭘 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영원히 수입해 쓰고, 지금 각 나라들은요 정말 자원들을 전부 다 국유화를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중국만 하더라도 전부 다 수출 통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 아무도 자원이 없는 우리나라가 미리미리 자원을 확보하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는 이거를 뭐 구걸해도 또 우리가 2차적으로 이 자원을 수입해야 되는데 경쟁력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야당에서 하는 것처럼 이게 일방적으로 비판할 일이 아니다. 이거는 뭐 10중 8구 뭐 다 실패할 거다. 이런 식으로 할 건 아니다. 이거는 국가적인 이슈고 아젠다기 때문에 함께 이런 부분을 추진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되는데, 물론 뭐 여당 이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도 이 추진하는 과정에 있어서 너무 성급했던 측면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전에 이재명 대표가 저출생 문제라든지 이런 국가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협조를 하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본인들도 이것을 단지 그냥 태클을 걸 것만 아니라 그 국회 차원에서 상임위 차원에서 과연 제대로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지를 찬찬히 살펴보면 저는 될 문제라고 봅니다.
굳이 지금 단계에서 이거를 반대한다 그러면 처음에 도전부터 실패할 확률이 높고, 그러면 결국은 대한민국은 영원히 자원을 확보할 수가 없죠. 그나마 이번에 발견된 영일만 같은 경우는 우리 EEZ 안에 있는 겁니다. 걸쳐 있지 않은 거죠. 근데 7광구 같은 경우는 중국, 일본하고 이제 겹쳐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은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거는 개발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같은 경우에 영일만 쪽에 정말 여기 석유가 140억 배럴, 이게 이제 이 부존량인데 그거를 개발할 수 있는, 뽑아 올릴 수 있는 양은 또 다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만 한다 그러면 그나마 우리 국가 경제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는 야당이 애초부터 이거 뭐 다 끝났다, 이거 뭐 안 된다 이렇게만 할 것이 아니라 좀 더 찬찬하게 지켜보면서 중간중간에 혹시 정부가 잘못한 일이 없는 것인지 견제하는 역할은 충분히 하되 반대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